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얼른 와. 구독하러 얼른 이리로. <laughs> 우와, 이게 웬 횡재냐. 너무 맛있겠다. 아, 배고파. 저건 정말 몇백 년 만에 한 번씩 나올 그럴 피잖아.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피는 처음. 아, 맞다. 나 이러지 않기로 했지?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한 거야? 설마 너 저 애들의 피를 빨아먹으려고 했던 거야? 안 돼. 다신 그러지 않기로 했는데. 아, 역시 밤에 나오는 게 아니었어. 밤이건 낮이건 나오면 안 됐었는데. 그치만, 아, 향기롭다. 진짜 맛있겠어. 너네 오늘 운 좋은 줄 알아? 내가 방금 또 왜 그랬지? 아, 안 되겠다. 아, 얼른 가자. 정신 차려. 정신 차리라고. 아, 이거 참 고민이네. 배는 고프고 피는 없고 어떡하냐. 오늘 이제 남아있는 피도 얼마 없을 텐데. 아, 친구네 집에 가볼까? 아, 이거 갖고는 안 되겠어. 그래, 안 되겠지. 오늘 가보자. 그래도 친구 사귀어놓기 참 잘했다니까. <laughs> 아, 요즘에는 밖에 동물들도 거의 없고 이거 참 빨아먹을 피가 없어서 고민이란 말이야. 있으려나? 자고 있으려나? 너무 늦게 왔나? 어? 야, 리용아! 너 자냐 벌써? 야, 몇 신데 벌써 자? 레리야, 왔니? 야, 나 너무 피곤해. 너 근데 이 밤중에 웬일이야? 넌 왜 맨날 밤에만 오냐? 아하하하, 내가 밤에만 왔나? 그게 배도 고프고 해서 뭐 우리 집에 먹을 게 뭐가 있다고. 내일 낮에 와. 너네 집에 먹을 거 아니야. 리용아, 그럼 잘 자. 나 가볼게. 아, 그리고 너네, 아, 아니다. 나 가볼게. 안녕. <laughs> 아, 저 친구는 정말 좋은 친구야. 어디 리용이네 집에, 아, 여기라고 했었나? 헉, 여기다. 리용이 자고 있겠지? 안 내려오겠지? 아, 이 소들 밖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왜 갑자기 리용이가 안으로 들인 거야? 아, 정말. 자, 그러면 오늘의 식사를 시작해볼까? 누구부터 잡아먹지? 얘들아, 누가 먼저 잡아먹히고 싶어? <laughs> 자, 너? 너 알았어. 그럼 너부터 먹어줄게. <laughs> 물론 얘네가 인간 피보다는 못하지만, 아, 그래도 뭐 별 수 있나. 아, 대박. 드디어 배고픔이 채워졌어. 어떻게 한 마리가 죽어버렸잖아. 아, 피를 너무 많이 먹었네.
그럼 어쩔 수 없지. 골고루 먹는 수밖에. 얘들아, 어린 소는 없나? 어린 소 너네 새끼 안 낳니? 새끼가 한 마리도 없네. 오늘은 어느 정도 배를 채웠으니 다음에 너희들이 새끼 낳으면 다시 찾아올게. 그럼 안녕. <laughs> 아하하하, 너무너무 행복하다. 으아, 오늘은 배 채웠으니까 이만 가볼게. 안녕. 랄랄랄랄랄랄랄라. 다음에는 병에다가 피 좀 담아가야 되겠다. <laughs> 아, 리용이 같은 친구가 한 두세 명만 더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. 아, 심심하지만 오늘은 사냥 그만하고 그림 감상이나 좀 해야겠다. <laughs> 아, 참, 나는 왜 뱀파이어가 됐냐고? 아, 그 얘기를 하자면 길긴 하지만 그래, 궁금해할 테니 들려줄게. 나는 말이야. 아, 웬일이야. 이 밤에 남친이 불러내다니. <laughs> 아, 완전 설렌다. 밤이 늦었는데 벌써 와 있었네. 남친, 오늘 왜? 남친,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 아니, 이 피는 뭐고, 얼굴은 또 남친 어디 아픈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남친, 진짜 괜찮은 거야? 어떡해. 그렇게 해서 뱀파이어가 됐어. 하지만 난 후회는 하지 않아. 너무 행복했으니까. 근데 뱀파이어로 살아간다는 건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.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이성과 본성이 왔다 갔다 하거든. 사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피는 <laughs> 바로 인간의 피인 것 같아. 냄새가 너무 좋아. 근데 난 내 남자친구랑 같은 실수는 하지 않으려고 해. 그건 인간한테 너무 잔인한 일이잖아. 이 그림을 보면서 하루하루 내 마음을 다스리지. 오랫동안 잠을 자야겠어. 어차피 할 일도 없고 말이야. <laughs> 그럼 잘 자. 안녕. 아, 잘 잤다. 그럼 오랜만에 피나 좀 저장하러 가야 되겠다. 피가 너무 없어. 최대한 오늘은 피를 많이 채워오는 게 내 목표다.
가보자. 요즘에는 동물도 얼마 없어서 피를 충당할 곳이 많지가 않아. 너무나 슬픈 것. 일단 보자고. 어디, 어? 잠깐만. 이거는 알이잖아. 알이 있다는 거 바로 닭이 있다는 것. <laughs> 물론 난 닭 피가 제일 싫지만 어쩌겠어. 있는 피는 내 주식이니까. 아니 여기에 언제부터 이렇게 닭들이 많이 생겼지? 어머, 웬일이야. 얼른 피를 저장하자. 얘들아, 얘들아, 이리 와. 언니 나쁜 사람 아니다. 알지? 딱 봐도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잖아. 우리 같이 돕고 사는 거지. 그렇지 않겠어? 또 어디 쓸까? <gasps> 이리 온. 어이구, 아, 역시 닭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구나. 다시 그 친구네 집에 갈까? 아, 이번에도 가면 좀 이상하긴 한데, 그래, 그래도 가보는 거야. <laughs> 닭보단 소지. 소가 진짜 맛있지. <laughs> 물론 인간 피만큼은 못 따라가지만. 나 왔어. 너, 아이고, 숨겨야지. <laughs> 리용아, 너 또 자냐? 야, 오늘 밤에도 왔냐? 너 무슨 밤마다 맨날 찾아오냐, 애가. 아유, 정말. 리용이는 나랑 진짜 진짜 친한 친구다. 근데 왜 벌써 리용이 피를 안 빨아먹었냐고? 내가 얼마나 잘 참았는데. 그리고 결정적으로 리용이 피는 맛이 없어. <laughs> 리용이는 몸 상태가 별로 안 좋거든. 근데 하나 다행인 건 뭐냐면 리용이는 소를 키워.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해, 이 친구를. 아니, 소들을? <laughs> 아, 리용아, 너 보고 싶어서 왔지. 너 또 자냐? 너 옛날에는 안 그랬잖아. 어느 날부턴가 맨날 밤에만 나 찾아오더라. 어? 아, 에이, 이 친구가 자기 전에 친구 얼굴 한번 보고 가면 얼마나 좋아. 그럼 나 갈게. 잘 자라, 리용아. <laughs> 아, 정말 리용이 같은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다. 자, 그럼 오늘 한번 식사를 저장해볼까? 얘들아, 누구부터 할래? 너? 알았어. 너부터. 자, 그럼 어디 한번 신선한 피가 있나 한번 뽑아볼까? <gasps> 또 모르고 죽여버렸잖아. 좋아, 피는 한 번씩만 뽑아야 되겠다. 자, 한 번. 너도 한 번. 많이 욕심내선 안 돼. 리용이가 이걸 눈치채는 순간 난 끝장이야. <laughs> 얘들아, 어디 누가 누가 신선한 피를 가지고 있을까나. <laughs> 이리 온. 언니 배고프다. 우리 같이 살자. <laughs> 피를 보니까 또 다 막 먹고 싶어진다. 어머, 웬일이야. 왜 이렇게 배고픔이 가시지가 않지? 잠깐만. 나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? 내가 이렇게 많은 소들을 다 잡은 거야? 어떡해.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남았잖아. 망했어. 이성을 잃어버렸어. 리옹이한테 뭐라고 말하지? 아, 큰일이네. 아, 일단 집에 가자. 아, 어떡하니. 미안해. 내가 피를 나눠 먹는다는 생각을 해야 됐었는데 순간 이성을 잃어서 다 먹어버렸네. 하하하, 하하, 얼른 가야 되겠다. 괜찮아. 리옹이는 눈치 못 채겠지. 얼른 돌아가자. 헉, 좀 있으면 날이 밝겠어. 돌아가자, 돌아가자. 아, 다행이야. 그래도 일단 오늘은 안 들켰지만 다음부터는 절대 들키지 않게 조심하자. 후, 그래도 오늘 소득이 괜찮은데? <laughs> 이 정도면 며칠은 버틸 수 있겠어. 아, 다행이다. 잠깐만. 근데 네 피도 참 맛있어 보인다. 이리 올래?
헐, 뭐야, 내 소들 다 어디 갔어? 도둑 맞은 건가? 아, 내가 신선한 피들로만 엄청 힘들게 구한 것들인데. 아, 나 진짜. 요즘 동물도 없어서 당분간 피 구할 데도 별로 없는데 소까지 없어지다니. 내가 반드시 범인을 찾아내고 말 거야.